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 서울 토요경마 총 열세 경주의 경주가 준비된 하루고요. 어, 이번 주 마지막 주 경마답게 상당히 좀 까다롭고 어려운 레이스 많, 많습니다. 신중한 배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역시 저와 함께, 어, 한 레이스 차근차근, 어, 풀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추천 경주는 일 경주, 삼 경주, 오 경주, 십 경주 총 네 개 경주를 추천 경주를 준비했습니다. 좀 다소 까다롭고 어느 정도 배당 나올 수 있는 경주를 추천 경주로, 경주를 잡았습니다. 어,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면서 일 경주 추천 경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경주, 어, 서울 일 경주 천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제가 노리는 말 관리마가 한 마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추천 경주로 잡게 됐고요. 어, 이 마필 제가 어릴 때부터 봐왔던 마필이고, 어, 또 성장 과정까지 충분하게 검토를 해왔던 말이기 때문에 이 정도 레이스에서는 무조건 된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추천 경주를 잡았습니다. 어, 이번 경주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어떤 마필 전체적으로 능력이 다 엇비슷해요. 액면상 일 번 논스톱 플라잉이 최고 인기를 끌지만 주행검사 때 모습 선행 가서 최고 최적 전개를 했고 그때 보여준 걸음이 거의 다였습니다. 또 직전 경주 정말 편하게 선행하면서 라스트 좀 무대졌는데 이번 경주도 역시 완벽하게 선행을 간다고 해도 믿고 가기에는 약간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레이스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뭐 빼진 못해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좀 가볍게 가야 되는 마번이고요. 나머지 마필 삼 번 베스트 버디, 십사 번 세터페이스 마찬가지로 주행검사 때 보여준 걸음이 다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말이든 다 믿고 갈 수 있는 말은 아니에요. 오 번 퀸스트리트 같은 경우도 최고 인기를 끌겠지만 다리가 좀 약하고 좀 조교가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 역시, 어, 믿고 가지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봐줘야 되는 마필입니다. 어, 나머지 마필 중에 다 비슷비슷한데, 어, 그중 내가 고르, 어, 노리고 간 말이 한 마리 있습니다. 목장에서 상당히 좋았던 마필이고요. 어, 최근 들어서 지금 조교 탈 때 걸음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레이스에서는 충분히 가능하고 또, 어, 스타트도 많이 빨라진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레이스 무조건 들어오는데 어떤 말을 한 마리 주력하는 것보다 분산 배팅 해야 되는 그런, 어, 레이스고요. 제가 노리고 간 말 인기도에 밀려있기 때문에 어떤 말하고 들어온다고 해도 상당히 고배당까지 나오는, 어, 그런 저희 첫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서울 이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이 번 갈립, 십일 번 엠제이타운 이 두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고요. 그 뒤를 십이 번 검홍이나 또 칠 번 다이아스톰 등이 따르겠습니다. 일단 이번 경주 뭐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면 저는 이 번 갈립 이번 경주, 어, 우승 후보입니다. 이 마필 직전 계속해서 천 미터 처음에 사행했고 그 다음에 천 미터 외곽 돌았고 그 다음 경주도 너무 외곽을 돌았습니다. 사실 직전 경주 천삼백 미터에서 외곽 돌 때 이 마필이 사행하는 악역 때문에 기수가 굉장히 불안해했습니다. 사실 기수가 말을 믿고 타는데 기수가 불안해요. 그럼 말까지 불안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능력이 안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주 이 번 게이트 선행까지 편하게 할 수 있는 레이스이기 때문에 이 번 갈립은 이번 경주 축마로 인정하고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사실 후착은 상당히 좀 까다롭, 까다롭습니다. 뭐 칠 번 다이아스톰, 팔 번 한양삼삼, 십일 번 엠제이타운, 십이 번 검홍까지 여러 마리 마필이 좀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십일 번 엠제이타운이 그나마, 어, 라스트에 추입하는 걸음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래도 십일 번 엠제이타운이 그래도 근소한 위다. 이번 경주 이 번 갈립, 또 십일 번 엠제이타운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도 충분히 가능하다. 뭐 나머지 마필들도 상태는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주 그래도, 어, 전 두 마리 마필의 근소한 위 점치고 있습니다. 서울 삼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인기 마필이 불안 요소가 많습니다. 레이스가 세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노리고 가는 말 한 마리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경주 추천 경주를 잡게 됐는데 일단 칠 번 에브리싱 윈이 최고 인기를 끌겠고 그 뒤를 이 번 K존 등이 따르겠습니다. 칠 번 에브리싱 윈, 이 마필 항상 조한별 기수가 탔었는데 이번 경주 기수 교체가 됐습니다. 김동수 기수 교체되고, 어, 상당히 지금 공을 들여 조교를 했는데요. 어, 이번 이 마필 직전 경주는 레이스가 세지 않았습니다. 뭐 구 번 달과 구름 빼놓고는 뭐 단 한 마리 뭐 되는 말도 없었고 안 되는 말도 없던 그런 레이스였기 때문에 이번 경주 물론 레이스는 약하지만 완벽하게 이 마필 충마라고 뭐 장담을 할 수 없는, 어, 그런 마필이고요. 이번 K존 마찬가지입니다. 뭐 선행을 가야지 조금 더 나은 마필인데, 어, 이번 경주, 어, 직전 경주 좀 중간에서 압박받으면서 라스트 묻어졌는데 사실 이 마필도 그렇게 센 말은 아닙니다. 사 번 슈퍼크리드 십삼 주 만에 나오는데 이 마필이 조금씩 호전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 번 슈퍼크리드, 어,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로, 어, 보여지는 그런 레이스고요. 어, 나머지 마필 중에 이렇게 될 만한 말이 보이진 않습니다. 이번 경주 제가, 어, 노리고 가는 말, 어, 게이트 이탈이 상당히 늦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 마필 상태가 올라오면서 게이트 이탈도 상당히 빨라진 느낌입니다. 이번 경주 그렇게 빠른 말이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선 전개까지 가능하고 이번 경주 어, 상당히 보폭까지 좋아진 모습 보이기 때문에 이 정도 레이스는 충분히 되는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사 번 슈퍼크리드에 주력을 할 생각인데 어, 제가 노리고 가는 말 뭐 인기도 좀 밀려있기 때문에 이 정도 레이스 상당히 고배당까지 충분한 저희 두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서울 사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십 번 루미네스, 또 이 번 무도, 오 번 컬러풀 조이 이런 마필들이 상당히 인기를 끌겠고 이번 경주는 인기 마필들의 접전 경주입니다. 십 번 루미네스가 저는 이번 경주 축마로 보고 있는데요. 어, 직전 경주 외곽에서 말하고 싸우면서 상당히 무리를 했습니다. 이번 경주 외곽 게이트지만 편한 전개 예상되고 스타트 빠른 말이 이렇게 많지 않고요. 또 레이스가 직전 경주는 뭐 독도야나 프라임맨 상당히 센 그런 레이스였습니다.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보다 레이스 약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십 번 루미네스 강력하게 축마로 보고 있고요. 오 번 컬러풀 조이, 뭐 주행검사 때는 상당히 스타트가 늦었는데 직전 경주에서도 따라가지 못했지만 라스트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직전 경주는 거의 뭐 김동수 기수가 포기하다시피 하고 탔었는데 이번 경주 늘어난 거리 상당히 좋아졌고요. 또 스타트가 약간 보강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번 컬러풀 조이, 또 십 번 루미네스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유력하고요. 뭐 나머지 복병마 소개한다라면 구 번 대지의 여걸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천 미터 두 번에 걸쳐 뛰었지만 스타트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또 혈통적으로 늘어난 거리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구 번 대지의 여걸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 번 무도 같은 경우도 지금 게이트 이탈하면서 발진이 안 되고 고개 흔들면서 갔지만 이번에 조교할 때는 많이 고쳐진 모습이에요. 직전 경주도 라스트는 좋았기 때문에 이 번 무도한테도 충분히 기회가 옵니다. 이번 경주 십 번 루미네스 축에 오 번 컬러풀 조이나 이 번 무도, 또 구 번 대지여걸까지 네 마리 마필의 싸움으로 압축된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갑니다. 서울 오 경주 천 미터 혼합 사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저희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고요. 이번 경주는 고배당 노리고 갑니다. 이번 경주는 앞선이 상당히 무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가는 말보다는 뒤에서 날라올 수 있는 말 한 마리 데려가는 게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인데요. 이번 경주 삼 번 문화가리아리, 이 번 어메이징 삭스, 사 번 피닉스 울프, 육 번 대군의 창. 이 네 마리 마필이 상당히 많은 인기를 끌겠는데 네 마리 마필의 공통점은 일단 전부 다 선행마예요. 앞선 전개를 해야 되는 그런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선에서는 상당히 복잡하게 흘러가요. 그렇다면 라스트 같이 동반 몰락할 가능성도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마필보다는 뒤에서 날라올 수 있는 말 한 마리 데려가는 게 배팅의 포인트고요. 여기서 오 번 더 스파이커도 십일 주 만에 나오지만 앞선 전개 가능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전두수가 다 앞선 전개입니다.
저는 삼 번 문화가르 아리아, 아리아리 같은 경우도 모래를 맞으면 안 뛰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외곽을 타야 되는데 바깥쪽에도 빠른 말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모래를 맞는다라면 좀 위험한 느낌일 수도 있고요. 어, 육 번 대군의 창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약간 무리해서 선행을 가면서 라스트 끈끈하게 버텼는데, 어, 이번 경주 뭐 선행 간다라면 이 마필 충분히 가능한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 번 대군의 창이 그나마 근선 위에 있고요. 나머지 마필 다 똑같, 똑같습니다. 이 번 어메이징 스타스 사 킬로그램 부담량 증가가 있기 때문에 또 이 마필 발주에 약간 문제가 있는 말이에요. 좀 요동기 때문에 늦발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물고 갈 수 있는 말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 계속해서 끌렸습니다. 흐름들이지만 그렇지만 이번 경주 앞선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끌지도 못합니다. 뭐 끌리지만 않는다라면 라스트 언제든지 한 발 쓸 수 있는 말 한 마리 들어갔는데, 어, 제가 노리고 가는 말 뭐 워낙 인기도 밀려있기 때문에 어떤 말하고 들어와도 상당히 고배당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이번 경주 고배당 노리고 가는 저희 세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서울 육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구 번 데디글로리, 어, 충마가 나와있죠. 이 마필 직전 경주에서도 코너 안 따라가면서 후미까지 빠졌다가 다시 나온 걸음이 일품이었습니다. 뭐 혈통적으로도 뭐 워낙 그 스캇데디 유명한 마필이고요. 얼마 전에 죽었는데 그 자마 저스티파이가 삼관마를 달성하면서 굉장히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 그런 혈통입니다. 이 마필 같은 경우 초반에는 조금, 어, 능력이 안 나왔지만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능력 향상 보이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요. 이번 경기 역시 상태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 번 데디글로리 충마로 인정하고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삼 번 스마티아델 뭐 모래 맞으면 하늘로 뛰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행을 가야 되는데, 어, 선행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 스마티아델도 조금 더 봐줘야 되고요. 오 번 스마일걸 직전 경주 선행 가면서 라스트까지 끈끈하게 버텼습니다. 직전 경주에 비해서 이번 경주는 더 좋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승군전이지만 오 번 스마일걸 앞에 간다면 충분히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 앞에 못 가더라도 일렬 외곽도 상관없어요. 혈통적으로도 늘어난 거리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구 번 데디글로리, 오 번 스마일걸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유력하고요. 선행 갈 수 있다라면 삼 번 스마티아델까지 꼭 봐줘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칠 경주 천칠백 미터 국산 삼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이 번 대한마, 어, 충마가 나와있죠.
이 축마를 두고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후착은 좀 까다롭, 까다롭습니다. 일단 구멍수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뭐 여러 마리 데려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까다로운 그런 레이스고요. 이번 대한마 같은 경우도 뭐 선행 가든 선입권 전개하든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마필이고, 이번 경주 선행마가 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삼 번 만복한, 오 번 썸싱 미스터리 두 마리 마필이 선행마인데 뭐 삼 번 만복한 정도 보내든가 안 그러면 그냥 밀고 선행 가든가 한다라면 이번 대한마는 이번 경주 축마로 확실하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삼 번 만복한, 뭐 육 번 예스 유캔, 구 번 히비키 등이 있습니다. 또 뒤에서 날라오는 칠 번 스타린 힐링까지도 어느 정도 봐야 되는 마필인데 뭐 여러 마리 들어갈 상황은 아닙니다. 삼 번 만복한이 직전 경주 연속해서 천삼백 미터 뛰었는데 이 마필도 근본적인 혈통은 천칠백 미터 장, 장거리 혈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늘어난 거리 승부운전 나쁘지 않습니다. 또 그 전에 모번 항상 장거리에서 입상했던 그런 마필이고 무릎 수술하고 나오면서 지금 단거리 뛰고 있지만 언제든지 장거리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삼 번 만복한 꼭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 뭐 육 번 예스유캔도 항상, 어, 입상권 언저리 있지만 이번 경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뭐 어느 정도 특색이 별로 그렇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뭐 육 번 예스유캔 후착마라고 장담할 수는 없고요. 구 번 히비키가 항상 농땡이키가 있던 마필인데 직전 경주에 비해서는 이번 경주가 마필 상태가 훨씬 더 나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이 번 대한마에 뭐 삼 번 만복한, 구 번 히비키 이 두, 두 방 마권도 충분히 가능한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 천칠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삼 번 달가구름, 사 번 룰브레이커, 육 번 라온 미라클 이 세 마리 마필의 싸움으로 압축되는 그런 레이스인데요. 일 번 승리 플러스 같은 경우 지금 장거리에서 약간 약점 보이고 있습니다. 부마 오피서나 모마 다이아몬드 키드나 두 마리 마필 다 거리가 이렇게 길게 나오는 마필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일 번 승리 플러스 이번 경주 약하게 보고 갑니다. 오 번 썬비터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뭐 어느 정도 선전했지만, 어, 직전 경주에 비해서 이번 경주가 결코 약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번 썬비터 좀 약하게 보고 가, 가는데 이번 경주 세 마리 싸움이에요. 삼 번 달가구름, 사 번 룰브레이커, 육 번 라온 미라클 이 세 마리 싸움에서 세 마리 다, 다 특색은 혈통적으로 거리는 충분히 장거리 다 뛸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 하나 축마로 놓고 두 방 마권을 가든지 뭐 하나 빼고 가야 되는데 사실 빼고 가기에는 상당히 좀 위험 부담이 있어요. 육 번 라온 미라클, 뭐, 뭐 부마, 골드 알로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상당히 장거리까지 뛰었던 그런 마필이고, 어, 모래주류에서 상당히 강점 보이는 마필입니다. 뭐 사 번 룰브레이커 같은 경우도 테스트마타 거리가 긴 마필이고요. 삼 번 달가구름, 어플리드 어게인 마찬가지입니다. 이 마필 그 돌콩하고 혈통이 거의 비슷합니다. 어플리드 알렉스 자마인데 이 마필도 거리가 굉장히 긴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경주 축마로 놓고 간다라면 저는 어, 삼 번 달과구름이 그래도 스타트까지 좋기 때문에 삼 번 달과구름이 안정적인 축마감이고, 사 번 룰브레이커나 육 번 라온미라클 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데려간다면 저는 사 번 룰브레이커를 보고 싶습니다. 이번 경주 어, 상당히 좀 세 마리 싸움이 좀 어렵습니다. 저는 삼 번, 사 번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유력하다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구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인기 마필끼리 접전 경주지만 상당히 혼전도가 높습니다. 공백, 공백을 가져 나온 육 번 베스트라인 십사 주 만에 나오고요. 십이 번 위너브라운 십삼 주 만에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레이스가 약하다라면 이 마필도 꼭 봐야 되지만 레이스가 상당히 세요. 그렇기 때문에 전 이 공백 갖고 나온 두 마리는 좀 약하게 보고 가고요. 십일 번 라운돌풍 직전 경주 삼 열 외곽에서 상당히 무리한 경기 펼쳤습니다. 이번 경주 뭐 일 열 외곽 정도만 된다라면 뭐 이 정도 레이스 충분히 가능한 마필이고요. 어, 나머지 마필 중에 이 번 창성럭키도 직전 경주 후미권에서 포기하고 타니까 라스 나온 걸음이 상당히 좋았지, 정상적으로, 어, 마-, 그 다른 마필하고 경합을 조금만 한다고 해도 이 마필 조금 힘든 말입니다. 일 번 개나리송 데뷔 전에 상당히 노리고 가갖고, 어, 적중했었는데 이 마필 같은 경우도, 어, 보폭이 상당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늘어난 거리 상당히 좋은 그런 마필이고, 뭐 이번에 직전 경기에 비해서 스타트까지 좋아졌기 때문에 저는 일 번 개나리송 충분히 가능하고요. 십일 번 라운돌풍, 또 한 마리 들어가는 마필은 오 번 탐럭입니다. 직전 경주 십오 주, 아, 칠 주 만에 나오고 체중이 십오 킬로그램 불었습니다. 골반염 때문에 조교를 제대로 못했어요. 그렇지만 이번 경주는 육 주 만에 나오면서 조교 강도 대폭 끌어올렸습니다. 직전 경주에 비해서 상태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일 번 개나리송, 오 번 탐럭, 또 십일 번 라운돌풍 이 세 마리 마필의 마번으로 엮는 것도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울 십 경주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저희 오늘 마지막 추천 경주인데요. 어, 복병 한 마리 축으로 놓고 가는 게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입니다. 이번 경주 십일 번 대군재패, 또 일 번 월드스타크, 사 번 인천치프, 오 번 인천스피드 이런 마필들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 십일 번 대군재패 직전 경주 시종일관 외곽 돌면서 라스트까지 끈끈하게 버텼습니다. 이번 경주도 외곽 돌아야 되지만 그래도 뭐 직전 경주에 비해서 뭐 그렇게 크게 레이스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어, 충분히 가능한 마필입니다. 나머지 마필 중에서도 일 번 월드스타크, 이 마필이 다리가 약해서 조교 강도를 끌어올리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약하게 보고 가고요. 사 번 인천치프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약간 외곽 돌면서 라스트 무뎌졌지만 이번 경주 들어서 마필 상태는 조금 더 나아진 모습입니다. 이번 킹메신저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문세영 기수 상당히 좋게 나왔었는데, 어, 입장이 실패했고요. 좀 아쉽게 실패했죠. 이번 경주 김효정 기수인데 레이스는 직전 경주에 비해서 뭐 이번 경주가 어, 좀 더 셉니다. 직전 경주는 메디치 글로리 빼놓고는 센 말이 없었지만 이번 경주는 여러 마리 센 말이 있기 때문에 이번 킹메신저는 좀 약하게 보고 가고요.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 뭐 스타트가 상당히 좀 늦어서 고전을 많이 했는데 이번 경주 마필 상태가 올라오면서 스타트까지 많이 좋아진 모습입니다. 뭐 중간만 따라간다라면 라스트가 워낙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이 정도 레이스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번, 이번 경주는 십일 번 대군재패 주력하고 사 번 인천치프 받치는 정도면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 인기도에 상당히 밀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배당까지도 충분한, 어, 저희 오늘 마지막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서울 십일 경주 천칠백 미터 국산 삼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세 마리 싸움으로 압축되는 레이스입니다. 일 번 탐라킹, 삼 번 칼리오페, 사 번 스피드 이즈칸, 이 세 마리 마필의, 어, 삼 강 구도인데요. 이 번 햇사랑자 직전 경주 레이스 상당히 약했습니다. 또 승군전에 칠 주 만에 나, 나오기 때문에 이 번 햇사랑자는 좀 약하게 보고 가고요. 구 번 승리사랑 마찬가지입니다. 어, 직전 경주 외곽 무빙해야 되는데 정말 최적 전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이 마필 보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일 번 탐라킹이나 삼 번 칼리오페, 사 번 스피디즈칸 이 세 마리 싸움인데 한 마리를 빼고 가야 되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저는 삼 번 칼리오페, 뭐 비록 문세영 기수 타더라도 이 마필을 혈통적으로 이렇게 긴 거리가 나오는 마필이 아닙니다. 그래서 삼 번 칼리오페는 이번 경주 좀 약하게 보고 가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일 번 탐라킹에 사 번 스피디즈칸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유력합니다. 사 번, 사 번 스피디즈칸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일렬 외곽에서 항상 무리한 전개 펼쳤는데 직전 경주 두 마리 마필이 굉장히 셌었습니다. 이번 경주는 약하기 때문에, 어, 충분히 가능하고요. 일 번 탐라킹도 직전 경주 정말 바람 불면서 인기 일 위까지 갔었습니다. 입상이 실패했지만 그때 너무 외곽 전개를 했습니다. 이번 경주 일 번 게이트예요. 편하게 전개한다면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충분히 가능한 그런 레이스입니다. 서울 십이 경주 이천 미터 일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일 번 문학치프, 이 번 샴로커 두 마리 마필이 상당히 많은 인기를 끌겠고요. 팔 번 야우스카이캣 등이 따르겠습니다. 나머지 마필 중에 십사 번 토스코노바켓도, 어, 직전 경주 그랑프리 뛰고 지금 왔는데 마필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번 문학치프가 직전 경주, 어, 그 그랑프리에서 상당히 선전을 했고요. 그때 외곽에서 무리했었는데 편하게만 데려간다면 일 번 문학치프 충분히 입상 가능하고요. 이 번 샴로커 같은 경우 부담량 증가가 있지만 최근 들어서 가장 살아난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번 샴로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팔 번 야우스카이캣 같은 경우는 뭐 대통령배 때 이 착을 하는데 그때는 정말 아무 방해 없이 혼자만 레이스 펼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뭐 직전 경주에 비해서 훨씬 세기 때문에 보지 않고 있고요. 어, 십사 번 토스코 노바켓도 직전 경주 인코스 최적 전개했는데 이 마필도 뭐 이천 미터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십사 번 토, 토스코 노바켓까지 봐줘야 되는 마필이고요. 뭐 인기마 뭐 세 마리 마필의 인기마의 입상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한 마리 복병만 있습니다. 십일 번 신조대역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마필 상태가 안 좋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후미권 전개했는데 이 마필 이번에 조교 상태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앞선 전개까지 가능한 십일 번 신조대협이 이번 경주 복병마입니다. 이번 경주 인기 마필끼리의 접전 구도에 십일 번 신조대협이 복병마다 이렇게 정리하고 마지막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십삼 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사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오 번 더킹 그레이스, 일 번 우소라 이천, 사 번 위닝 블레이드, 또 이 번 루카스, 칠 번 베스트 일, 육 번 베스트 블리까지 인기를 끌겠습니다. 이번 경주 오 번 더킹 그레이스가 뭐 천이백까지는 상당히 강점을 가진 그런 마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정도 레이스에선 충분히 가능합니다. 직전 경주 취소된 이유는 머리 앞면 쪽에 부상을 입었어요. 운동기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조교 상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 번 더킹 그레이스, 어, 이번 경주 충마로 가져가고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사 번 위닝 블레이드 지금 계속해서 앞에 가면서 라스트에 약간 무너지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행을 간다면 모르지만 선행을 못 간다면 약간 위험한 인기마고요. 어, 이 번 루카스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선행하면서 라스트 좀 무너졌기 때문에 이번 경주 약하게 보고 갑니다. 일 번 우서라 이천이 직전 경주 일렬 외곽에서 무리한 전개 펼쳤는데요. 어, 그러면서도 라스트까지 끈끈하게 버텼습니다. 일 번 게이트에 뭐 마필 상태 좀 더 좋아지고 또 어느 정도 앞선 전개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일 번 우서라 이천 이번 경주 복병마로 보고 있습니다. 육 번 베스트블릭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최적 전개를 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보지 않고 있고 칠 번 베스트 일도 직전 경주 선입권 전개하면서 선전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승군전이기 때문에 좀 약하게 보고 갑니다. 이번 경주는 오 번 더킹 그레이스, 일 번 우서라 이천 이 두 마리 마필의 마번으로 엮는 것도 하나의 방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경주 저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의 마지막 경주고요. 어, 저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